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나눌 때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이십 장 백팔십삼 면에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백팔십삼 페이지 이십 장 십팔 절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십구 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저는 오늘 이 밤에 부활하신 주 예수님의 새로운 임마누엘 역사, 이런 제목으로 금요철야의 말씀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셨으나 사흘 만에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이게 바로 기독교 복음의 영원한 중심인 것을 성경이 확증해 줍니다. 성경은 뭐라 하냐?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무덤에서 부활하신 후에 다시 사신 예수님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물론 세상 모든 사람에게 짜잔 내가 부활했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주권적으로 부활의 주님은 친히 증인이 되어야 할 사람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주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 막달라 마리아가 처음으로 예수를 뵙고 증인이 됩니다. 이어서 주님은 부활하신 바로 그 주일 저녁에 함께 이렇게 모여 숨어있던 열 명의 제자들에게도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계속 그냥 이 땅에 머무시면서 사람들을 그렇게 만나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부활하신 다음에 항상 주님이 여기 계시면서 짜잔 나다 예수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 주님은 사십 일이 지난 후에 승천하시는 거예요. 몸으로 이 땅을 떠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에 안 계신 거예요. 몸으로. 승천하시는 자리에서 주님은 세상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 명령을 내리시는 동시에 내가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너희는 복음을 전해라, 전진해라, 내가 함께 할 것이다. 예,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걸까요? 분명히 예수님은 많은 사람이 지켜보는 앞에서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려짐으로 사라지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보면 예수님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 없어졌어요. 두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은 가셨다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이 세상 끝날까지 제자들로 대표되는 그분의 교회, 그리고 교회 지체인 성도들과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걸까요? 그분은 떠나셨는데 어떻게 함께 하냐 이거예요. 그 대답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또 다른 보혜사로 보내주심으로써 성령을 통해, 아멘, 성령을 통해 영원히 함께하고 역사하시겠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일 저녁 시간, 주님이 새벽에 부활했고 그 저녁 시간에 이제 열 명의 제자들이 함께 숨어있던 자리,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자, 막달라 마리아가 찾아와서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내가 주님을 뵀어요. 소식을 전해줬지만 이때 제자들은 그 진리를 믿지, 믿지 못했습니다. 마리아가 하는 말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여전히 벌벌 떨며 집안의 문들을 다 꼭꼭 잠가 놓은 채 숨어있던 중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걸리면 우리 끝장나는 거야. 어? 우리 쉬, 조용히 하고 숨어있자. 문 다 걸어 잠그고 숨어있는데, 그런데 시간, 공간, 물질의 제한을 뚫고 부활의 주님이 갑자기 나타나시는 거예요. 아멘. 어? 주님이시다. 나타나신 거예요. 가운데 서 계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 새 생명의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부활하기 전에는 주님이 그렇게 못 나타나요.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뭐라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두려워하는 제자들 모두 지금 죽게 생겼는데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참된 평안을 선포하시며 손과 옆구리에 못자국, 창자국을 보여주심으로 자기가 진실로 살아난 것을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도마만 못자국, 창자국을 뭐 만져본 게 아니고 어쩌면 제자들도 만져봤을지 몰라요. 아니면 뭐 봤던지 어쨌든 봤어요. 예? 이에 제자들의 두려움이, 그 극심한 두려움이 한순간에 큰 기쁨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탁 만지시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읍시다. 아멘. 자, 제자들이 이제 기뻐해요. 오, 주님이시네. 부활하셨네. 그러자 부활하신 주 예수님은 다시 한번 평강을 선포하신 다음에 다음과 같은 놀라운 사명의 말씀을 수여하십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선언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도 우리를 보내신다. 아멘. 아버지가 아들을 보내셨잖아요. 이제 아들이 우리를 보내, 보내는 거예요. 어디로? 어디로? 세상 속으로. 아멘. 세상 속으로. 지금 제자들은 여러분 목숨을 잃어버릴까 봐 벌벌벌벌 떨며 두려워하며 숨어 있습니다. 겁쟁이들입니다. 실패자들입니다. 그들은 밖에 나갈 용기가 없고 목숨을 건지려고 숨어 있는 거예요. 안 움직여요. 그러나 이제 부활하신 주님은 그 제자들과 교회를 적대적인 세상 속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으로 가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행하시던 일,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위대한 새 일이 계속 진행되고 확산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이, 끝나지가 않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역사는 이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와 저주와 거짓과 질병과 파괴와 죽음과 어둠이 가득한 세상 속에 빛을 주시며 참 생명을 나누며 복이 흐르게 하고 마귀를 멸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누구냐? 그분은 생명이신 거예요. 그분은 길이십니다. 그는 진리입니다. 아멘. 아멘 합시다. 예수님이 들어가면 바뀌는 거예요. 마귀는 떠나가는 거예요. 병은 치유되고 기적이 일어나고 거룩함이 번져가고. 예수님은 그런 분, 바로 그런 일, 주님이 행하시는 구원의 새 역사가 이 땅 위에 넘쳐나게 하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세상 속으로 보내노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내가 순종함으로 모든 아버지 뜻을 이룬 것 같이 너희도 내가 하는 일을 이어가도록 하려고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아멘. 세상의 소금이다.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활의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후, 숨을 내쉬는 거예요. 후. 그러면서 성령을 받으라 명령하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을 받으라. 아멘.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흙으로 지은 아담의 몸에다가 그의 코를, 코를 통해서 후, 하나님의 숨, 생기를 불어넣으십니다.
하나님의 숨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아담은 흙덩어리, 예, 물체일 뿐이에요. 그는 살아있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원한 루아흐, 숨, 하나님의 생기가 코를 통해 들어가자 아담은 눈을 뜨고 생명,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그와 마찬가지로 유사하게 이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예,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향해 그분의 숨, 바로 부활하신 새 생명의 숨을 후 내쉬는 거예요. 이 땅에 계실 때 그 숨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의 호흡을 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런 예수님의 행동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진리는 뭐냐면 바로 성령님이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새 생명을 가지고 우리 안에 임하시는 영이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부활 생명의 영이다. 아멘. 성령은 누구냐? 예수님을 부활하게 한 영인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나느냐? 아버지가 성령으로 세우시는 거예요. 그 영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비록 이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더 이상 육신의 눈으로 볼 수가 없지만, 비록 그분의 육성을 육신의 귀로 들을 수가 없으며 그분의 손이나 옆구리에 있는 상처를 손으로 만져볼 수가 우리가 없지만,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 안에 넘쳐나는 영원한 새 생명의 능력과 자원은 보이지 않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로 임하고 역사하게 된다. 이게 복음의 진리인 거예요. 아멘. 아멘. 부활의 생명은 역사한다는 거예요. 보이지가 않아도. 부활의 주일 저녁 시간에 주 예수님이 숨을 내쉬며 후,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것은 이제 오십 일 후인 오순절 날에 성령께서 위로부터 강력하게 강림하시는 사건을 통해 온전히 성취가 됩니다. 아멘. 요한복음의 기록과 사도행전의 기록을 연결시키면 아마도 주님은 상징적으로 그랬다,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제 그게 뭐냐? 이게 이루어진다 이거예요. 언제? 오순절날. 아멘. 예수님이 승천하십니다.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백이십 문도는 우리가 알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매진하는 거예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너희는 딴짓하지 말고 딴 데 가지 말고 딴 데 보지 말고 너희는 기다려라. 너희는 기다려라. 아버지가 주시는 것을 받아라. 능력을 받아라. 아멘. 무장되어야 한다. 움직이기 전에 준비되어야 한다. 그래서 그들이 함께 모여 기도에 매진하며 연합하여 사모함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 일만 기다려 말하지 않았습니다. 곧 올 거니까 기다려. 아멘. 재림도 똑같은 거예요. 곧 오시니까 기다려. 예. 그래서 그들은 날짜를 셀 수 없지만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기도하며 바라보고 있을 때 드디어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하던 모든 신실한 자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는 우리 성령님이 바람같이 불같이 강림하시게 되는 겁니다. 아멘. 홀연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젠지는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짝 하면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성령이 임하시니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 하늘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고, 그들을 통해 이제 바야흐로 교회의 시대, 성령의 시대, 복음의 시대라는 구속사, 새로운 구속사의 시대가 시작이 돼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그 가장 중요한 시대의 끝자락에 같은 이 사명의 대열로 부름을 받아 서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우리는 성전 안에 있죠. 우리는 온라인 예배 드리며 있지만 우리는 어디에 있느냐? 우리는 같은 구속사의 시대, 성령의 시대 끝자락에 서 있는 거예요. 같은 사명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의 사망 권세 이기고 살아나신 부활의 새 생명은 영원토록 쇠함이 없고 다함이 없는 참된 생명인 거예요. 이 육신의 생명은 백 년 끊어지지만, 살다가 죽지만 부활의 생명은 죽지 않는 생명인 거예요. 사망을 이겼어요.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어제도 예수님, 오늘도 예수님, 영원토록 동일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부활절 하루 동안 축하하고 잊어버려도 되는 과거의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활절은 지났습니다. 아, 그러면 부활절이 지났으니 부활 생명이 끝났나요? 아니요. 항상 지금 여기에서 성령을 통해 우리 속에 역사하는 영원한 진리의 사건이 부활의 사건인 거예요. 아멘. 따라합니다. 오늘이 부활의 날입니다. 아멘. 항상 오늘이 예수님 살아계신 날이에요. 예수님은 어제 죽으셨고 오늘 부활하셨고 내일 다시 오신다. 그렇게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이천 년 전에 예수님 그러지 말고, 예, 어제 죽으시고 오늘 부활하시고 내일 다시 오시는 예수님. 아멘. 예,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부활하신 주 예수님의 주되심을 주장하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아멘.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누구의 주님인가요? 나의 주님, 우리의 주님, 온 세상 만민의 주님이신 거예요.
세상은 거부하죠. 예수님이 주님입니다 하면 아니야, 나는 다른 종교야. 아니야, 나는 돈이 좋아. 세상은 다른 얘기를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의 주되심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의 계속적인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따라가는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을 두루 증거하며 구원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복된 주의 백성으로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승리해야 돼요. 왜? 주님이 우리를 보내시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세상으로 보내노라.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복음이 떨어질 때 믿는 자가 있고 안 믿는 자가 있어요. 거기서 구원과 정죄가 갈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약속의 말씀이 뭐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에게, 저에게 여러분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기를 바랍니다. 믿으십시오. 아멘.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른다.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아멘. 따라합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귀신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조금 무섭죠? 근데 무서워하지 말고 말씀을 높이라는 거예요. 아, 귀신이 떠나간다고요? 아, 그러면 쫓아내면 되겠네. 이게 믿음인 거예요. 곧, 곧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아멘. 믿음으로 방언이 새로워지기 바랍니다. 더 신령한 언어로 깊은 것을 말하길 바랍니다. 뱀을 집어올리며, 네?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온 세상이 정신없이 돌아갑니다. 대한민국만 봐도 아유 난리에 난리. 근데 눈앞에 현실에 절대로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거예요. 현실이 돌아가니까 같이, 예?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세탁기가 막 돌아가는데 거기에, 예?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수많은 소리들, 사람들의 소리에 묶이고 매여 끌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너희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마라. 그 대신에 부활하신 예수님, 영원히 살아계신 예수님, 그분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에 든든히 뿌리를 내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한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라는 거예요. 아멘. 뿌리를 딱 내려요. 그리고 새롭게 성령의 충만을 받읍시다. 아멘. 따라합니다. 성령 충만을 시시하게 여기지 마라.
교회, 순복음교회 오래 다닌 사람은 성령 충만 그러면 그걸 갖다가 좀 우습게 여겨요. 아유, 또 그 소리. 아니요, 그게, 그게 전부예요. 성령 충만은 예수 충만이고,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이고, 성령 충만하면 이제 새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성령의 충만을 우리 받읍시다. 아멘. 다른 힘으로 살, 살지 않아도 되도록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여러분, 성령을 통해 영원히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며 가장 가까이, 가장 깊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깊은 곳에 계시는 거예요. 그 주님의 역사하신다는 약속을 우리가 믿고 경험을 합시다. 아멘. 따라합니다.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믿습니까? 주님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보다 더 가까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수지 맞은 사람들이에요. 안 보이기 때문에 없다 그러지 마세요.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평안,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믿음의 용기. 아멘. 현실이 어떠하든 괜찮아요. 용기가 주로부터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진하는 겁니다. 전진. 뒤로 물러가는 자를 기뻐하지 않는다. 어떤 일이라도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멘. 골리앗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리고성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 홍해 뚫고 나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아멘. 사랑으로 연합하여 성숙해지고. 아멘. 주님이 계시니. 아멘. 따라합니다. 주님 때문에 더 사랑하겠습니다. 아멘. 옆에 분이 사랑스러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원수도 사랑스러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소망의 등불을 더 밝히는 거예요. 영원이 뭔지를 세상이 모르니 영원의 소망을 밝히는 거예요. 예, 그 가운데 우리 교회를 향하신 우리 순복음 부평교회, 저는 우리 교회가 자랑스럽습니다. 인간적으로 내세울 게 별로 없어요. 그 교회에 저기 국회의원이 있어요? 혹시 계세요? 그 교회에 의사가 몇 명 있대요? 뭐 변호사가 몇 명 있대요? 강남에 가면 많아요. 근데 부, 부럽지 않아요. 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니네 되게 약하거든? 근데 나만을 좀 바라보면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쓸 거야. 니네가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내가 역사해 줄 거야. 아멘. 그게 우리의 부르심인 거예요. 따라합시다. 잘난 척하지 말자. 아멘. 잘난 사람은 많아요. 잘난 사람 되려고 그러지 마세요. 예수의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음? 우리가 기도하며 순종하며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며 가진 게 없고 못나도 이 길을 갈래요. 이 길을 갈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우리의 중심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교회를 향해 또 우리 가정을 향해, 여러분의 가정 복된 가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이 집에 태어나서 그러지 마세요. 그 가정이 당신이 일어나야 할 자리인 거예요. 다른 가정은 없잖아요. 가정은 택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자리가 나의 자리인 거예요. 이 가정을 향한 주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나 개인을 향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뜻, 하나님 나라의 과업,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이루고, 그래서 이제 이 땅에서의 모든 게 끝나고 마지막에 우리를 위해 예비되어 있는 영광의 유업을 다 함께 받아 누리며 영원히 주님만을 찬송하는, 아멘. 그때 이제 마지막에 찬양이 이거죠. 예수 믿기 참 잘했습니다. 내가 잘한 일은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